수백억 원대 재산을 물려준 구십 대 어머니를 때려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두 아들이 첫 재판에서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삼 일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칠 부는 존속치사 상해 등 혐의로 기소된 형제의 첫 공판기일을 열었습니다. 이들의 변호인은 의도적으로 어머니를 상해할 것을 공모한 사실이 없다며 재산 처분과 관련해 의견 대립으로 감정이 격해진 상황이었고 어머니가 화를 내시는 상황에서 형이 제지한 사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어머니는 멍이 잘 드는 체질이었고 와파린이란 약물을 장기간 복용해 멍이 쉽게 생기고 번지는 부작용이 있었다며 어머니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생긴 멍은 설명 가능하지만 그것으로 인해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것은 별개 문제다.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목격자와 이웃 주민, 사건 현장을 확인한 셋째 아들 등을 증인으로 신청할 계획입니다. 재판부는 오는 십육 일 두 번째 공판을 열기로 했습니다.